특히 이제 이비인후과 영역에서 아로마 테라피가 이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는 바로 이제 그런 항균 효과인데요. 어, 비염이라든가 축농증, 중이염 모두 이제 세균 감염을 이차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감염성 질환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사용했을 때 세균들이 많이 감소가 되고 농, 농이 많이 감소가 되고 그러면서 코 점막이라든가 귀 점막의 그 어, 힐링되는 그런 효과, 세포 재생 효과를 우리가 쉽게 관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생기는 이유는 사용하시는 분들이 너무 욕심이 많아서 그렇습니다. 치료 효과를 너무 과신하거나 맹신해가지고 원액을 사용한다든가 그 안전, 어, 가이드라인을 넘어서는 그런 용량을 사용하는 것이죠. 그래서 그것을 이제 부작용을 피하시려면은 저용량으로 희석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. 보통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로 희석을 해서 마사지를 하거나 국소 도포를 하시고 원액을 흡입하는 거는 좀 가급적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.
허브의 방향 성분에서 추출한 것으로 만든 아로마 오일입니다. 최근 미용과 건강을 위해서 이 허브 오일 사용하는 분들 많으신데요. 요즘은 흔해진 이 아로마 테라피라는 용어는 이십 세기 초 르네라는 프랑스인이 처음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화학자였던 그는 화장품 제조를 위한 실험을 하던 중 손에 가벼운 화상을 입고 우연히 옆에 있던 라벤더 오일에 손을 담갔는데요.